신명기 6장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화목하십니까? <laughs> 우리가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우리가 힘든 일이 있거나 하실 때 여러분들 혹시 하나님이 원망되시나요? 하나님께 화가 나시나요? 네. 하나님께 실망했다고 하고 하나님을 막 욕하고 삿대질 하시나요? <laughs> 우리가 그래도 될까요? 네. 그래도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그래도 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실망하고 욕하고 짜증내고 화를 내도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으세요. 절대로 그러지 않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러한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참으시고 변함없으시고 언제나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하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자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관계로 이어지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한다는 표현을 좀 잘 하시나요? 사랑한다는 표현이요, 참 어렵죠. 사랑한다는 말이 되게 어려워요. 알면서도 못하고 참 그 말이 어렵죠. 그래서 뭐 예능 프로그램이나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막 가족들한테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반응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막 갑자기 이제 남동생이 누나한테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니까 큰일이 난 거. 혹시 얘가 지금 <laughs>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낸 게 아닌가 막 오해를 하고 그만큼 사랑한다는 표현을 안 하고 어색하니까. 그런데 그들이 사랑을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영화 클리셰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무뚝뚝한 아빠가 있고 그 아빠로부터 사랑을 못 받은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은 어떻게 해요? 그 자신을 응원하지 못하고 자기를 막는 그 아빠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가 하는 일에 성공을 합니다. 그랬는데 그 성공하는 동안 아빠는 지금 어디 가 있어요? 병원에 가 있어요. 중환자실에 막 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엔딩이 어떻게 돼요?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그 아들이 그 아빠 방을 가는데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 이러면서 막 신문 스크랩을 해놓고 막 그러면서 아들이 그 아버지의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저 이걸 되게 싫어해요. 왜요? 사랑한다면 표현해야죠. 너무 아깝지 않을까요? 결국엔 그 아버지랑 아들이 서로 사랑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둘이 사랑함으로써 얼마나 신나고 기쁘고 재밌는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겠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라고, 뭐가 어렵다고 그 좋은 걸 걷어차냐는 거예요. 나중에 후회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또 싫어하는 또 클리셰가 어떤 게 있냐면, 속으로는 좋아하는데 겉으로는 틱틱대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그거를 이제 츤데레라고 많이 표현을 하죠. 속으로는 좋아하는데 겉으로는 에이 됐다 막 이러면서. 근데 저는 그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네, 표현해야죠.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과 화목함으로써 얻는 행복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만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하루 1분 1초 얼마나 하나님과 누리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낭비하고 있는지는 아닌지, 우리가 그것을 하루하루 못 누리고 사는 건 아닌지라는 거예요. 예전에 그 효리네 민박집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효리 씨가 나왔어요. 그리고 그 남편 이상순 씨가 나왔어요. 그 두 명의 그 모습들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여유롭고 서로 되게 이쁜 말만 해주고 그리고 서로 응원해주고 친구처럼 지내요. 그 프로그램을 보고 많은 부부들이 싸웠대요. 네. 왜 너는 이상순 씨처럼 못해? 왜 너는 이효리 씨처럼 못해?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효리 씨가 나중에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싸우는 건 당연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은 이미 열심히 벌어둔 돈이 있고 <laughs> 일도 안 하고 사건 사고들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한테 좋은 말만 나가지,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하고 왔는데 그렇게 힘들게 서로 요즘에 이제 서로 힘들게 일하고 와서 집에 딱 모였어요. 그러면 툭 하면 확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나쁜 말이 나가고 그런 걸 보면서 이효리 씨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많이 공감이 됐어요. 우리가 힘들 때는 좋은 얘기가 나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쵸? 우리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아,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 내가 정말 평안하고 내가 일이 잘 풀리고 내 기도들이 다 착착착착 응답이 됐을 때는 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내 안에서 막 몽글몽글 피어나고 하나님을 계속 찬양하겠죠. 그런데 그게 안 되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우리도 사실은 언짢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내가 바깥에서 힘든 일이 있어요. 집에 와서 이 사람한테 화를 내는 게 맞을까요? 집에 와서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화를 내는 존재가 아니고 내 화를 받아주는 존재가 아니고 내가 화난 일을 같이 위로하고 같이 이겨내는 사람인 거잖아요. 제가 말하기가 좀 조심스러워. 왜냐하면 제가 결혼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예. 그런 하나님은 어떤 존재예요? 내가 어려운 일이 있고 내가 힘든 일이 있고 내가 화나는 일이 있고 내 삶이 잘 풀리지 않을 때 하나님은 원망하는 존재, 하나님께 화를 내는 존재, 그런 존재가 아니라 나의 힘든 것들을 맡기는 존재, 내가 어리광 부리고 내가 기대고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과 같이 같은 편이 돼서 이 힘든 일을 같이 극복해 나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는 존재인 거지. 그럼 우리의 적은 누구예요? 적. 몰라요. 그런데 확실한 건 하나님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쏟아낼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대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신앙적으로 다운이 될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는 분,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순간적으로 너무 힘들고 화가 나니까 하나님한테 원망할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 안 좋은 소리를 할 수도 있고 원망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그렇게 하기보다는 함께 헤쳐나가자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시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힘껏 사랑하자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으니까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정죄하지 않으시잖아요. 우리 탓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 탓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신명기 말씀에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러면 여기서 사랑하는 표현의 방법 중에 하나를 제시하는데 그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사랑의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과 시간 보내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 말씀에서는 그중 하나를 제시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이스라엘에게 이 땅을 주시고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호하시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끄시는 분은 바로 그 하나님이다. 그것을 우리가 계속 기억하고 그것을 계속 되새김질하고 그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과 그 하루하루를 즐겁게 사세요. 누리면서 사세요. 나의 누리고 즐겁고 하나님과 이 알콩달콩 꽁냥꽁냥한 그것을 방해하는 것들은 하나님한테 맡겨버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같은 팀을 이루고 같이 달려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기적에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그 약속된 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마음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